하나된 목표를 향해 달려온 천사백여일. 열정의 땀방울로 뛰었던 십 일간의 도전. 모든 선수가 최선을 다한 소치 장애인 동계올림픽. 소치에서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싸운 장애인 국가대표 선수팀. 이제 사 년 뒤 평창 장애인 동계올림픽을 향해 새롭게 나아갑니다. 겨울의 나라 러시아에서 열린 이천십사 년 소치 장애인 동계올림픽. 열한 번째로 열린 이번 장애인 동계올림픽에는 전 세계 사십오 개국 오백사십칠 명의 선수가 다섯 개 종목에 참가해 이천십사 년 삼월 칠일부터 십육일까지 열흘간 치러졌습니다. 대한민국은 알파인 스키, 크로스컨트리 스키, 아이스 슬레지 하키, 휠체어 컬링 등 대회 네 개 정식 종목에 선수 스물일곱 명, 임원 서른 명 등 총 쉰일곱 명의 선수단이 역대 최대 규모로 참가하며 하나된 목표를 향해 뛰었습니다. 선수 세 명과 임원 세 명 등 총 여섯 명으로 구성된 알파인 스키 국가대표팀. 영 점 일 초를 앞다투는 경쟁을 위해 그들은 뜨거운 설원에서 훈련에 훈련을 거듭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꿈과 각오로 오른 소치 장애인 동계올림픽 무대. 눈과 비가 계속된 기상 악화와 좋지 않은 설질 등 최악의 현지 상황에서도 알파인 스키 국가대표팀은 최선을 다해 싸웠습니다. 선수 고령화와 함께 현지의 기후와 빙질에 적응하지 못해 세 선수 모두 아쉬운 점수로 경기를 마무리했지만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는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다짐했습니다. 크로스컨트리에서 좌식 부문에 출전한 서보람이 선수, 일 킬로미터 질주와 오 킬로미터에서 모두 완주를 해냈습니다. 시각 부문에 출전한 최보규 선수 또한 장애인 올림픽 첫 출전이라는 부담 속에서도 일 킬로미터 질주와 십 킬로미터에서 완주에 성공했습니다. 두 선수 모두 투혼을 발휘해 대회를 마무리했지만 세계 수준을 따라잡지 못한 장비와 국제대회 경험 부족은 앞으로 평창대회 과제로 남았습니다.
사 강을 목표로 참가한 아이스 슬레지하키 대한민국 대표팀. 조별리그 첫 경기에서 개최국 러시아를 만나 박빙의 경기를 펼친 끝에 역전승을 거두는 이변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어 아이스 슬레지하키 강호 미국과 사 강 진출의 마지막 승부였던 이탈리아에게 아쉽게 패하며 칠 위로 마무리하면서 선수 저변과 국내 하나뿐인 실업팀 확대라는 인식을 함께했습니다. 수많은 부상 위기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며 강호 러시아를 이기는 등 선전한 아이스 슬레지하키. 이천십팔 년 대한민국 아이스 슬레지 하키 대표팀이 세계의 주인공이 될 날을 기대합니다. 밴쿠버 장애인 동계올림픽 때 은메달을 따내며 기대를 모았던 휠체어 컬링. 또 한 번의 벅찬 승리를 향해 고된 훈련도 묵묵히 견뎌내며 힘차게 달렸습니다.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의 목표를 향해 그동안 갈고 닦은 역량을 아낌없이 발휘한 다섯 명의 선수들. 비록 노메달로 대회를 마무리했지만 최선을 다한 휠체어 컬링팀은 이제 평창이라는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자신과의 싸움에서 포기하지 않고 모든 경기에 사력을 다하며 소치 대회를 마무리한 대한민국 장애인 국가대표팀. 메달 획득이 최고의 목표는 아니지만 선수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해 아쉬움이 큰 대회였습니다. 하지만 세계의 무대 속에서 앞으로 우리가 해결해야 할 과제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다시 한번 되짚으며 사 년 뒤 평창장애인 동계올림픽 준비를 위한 값진 경험을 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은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세계에 대한민국의 이름을 알림으로써 평창 동계올림픽에 대한 전 세계인들의 관심과 참여를 높이며 스포츠 외교 부문과 평창올림픽 유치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끊임없이 전진할 선수들의 노력과 체계적인 지원, 그리고 국민의 성원과 관심이 하나로 모아진다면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대한민국 장애인 국가대표팀은 새로운 승리를 약속할 겁니다. 자랑스러운 태극마크를 가슴에 달고 세계 무대에서 뛴 대한민국 장애인 국가대표 선수들. 언제나 최선을 다해 최고를 향하는 장애인 국가대표 선수들의 도전과 열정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희망과 성장을 발견합니다. 대한민국 장애인 국가대표 선수들 파이팅! 대한민국 파이팅!